안녕하세요, Chacha입니다. 드디어 만 오천 점을 진화 없이 가볼 건데요. 과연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바로 보시죠. 오케이. 아, 솔직히 만 오천 점 갈 것 같긴 하거든요. 갈 것 같긴 한데 순조롭게 갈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오늘 좀 빡셀 것 같습니다. 아, 벌써 빡센데요. 예, 고두막은 체력이 많기 때문에 호그라이더의 카운터죠. 제가 지진이라도 있었으면은 얘기가 달랐겠지만 fireball이라 일단은 뭐 천천히 해주면서 고두막 최대한 깨워주지 않을게요. 저기서 계속 이제 창고블린 나오는 순간, 예, 머리 아파지기 때문에. 설마 이거 반대쪽 들어오나요? 아, 네, 일단은 뭐 대충 막아주고요. 반대 머스켓이 좀 피가 살아서 갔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로훈이 좀 사기야. <laughs> 빠르게 통나무. 일단 이런 매치업에서는 솔직히 좀 어지럽잖아요. 어지럽기 때문에 상대가 빅스펠이 있는지 없는지 먼저 체크를 해야 돼요. 상대가 이제 머스켓을 효율적으로 자를 수 있는 스펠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체크를 하고, 그 스펠이 만약에 독이나, 어, 번개, 로켓이라면 그거는 좀 운영을 잘 해줘야 되고요. 제가 봤을 때 상대는 그렇게까지 스펠이 있을 것 같진 않아서, 네, 또 반대 들어오죠. 이거는 이제 모든 로훈을 반대로 어그로 끈 다음에 fireball까지 써서 막아야 될 것 같은데, 네, 그쵸. 일단은 두 배 타임 전까지는 이렇게 좀 천천히 해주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상대가 창고블린이나 이제 나무꾼으로 막겠죠. 그럼 이제 반대를 띄고요. 아, 이건 통나무를 좀 아낄게요. 고두막한테 써야 되니까 좀 아껴주고, 이것도 무턱대고 보냈다가 큰일납니다. 기다렸다가 이제 통나무 슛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바로 뛴 다음에 여기서는 데미지가 좀 들어갈 거예요. 건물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방이 지금 원딜도 확인을 했죠. 이러면 머스킷병 깔아주고 반대는 대포 하나를 미리 깔아주고요. 그 다음에 아스랑 이제 얼음골렘으로 싹 다 해주고, 그 다음에 대포를 하나 더 깔아서 막아주면은 아주 깔끔하게 막을 수가 있습니다. 데스데미지는 오케이. 그리고 지금 상대가 진화 로운이 또 돌았기 때문에 이거는 보내주진 않고요. 이때가 이제 제가 말하는 머스킷 운영하는 타이밍. 수비한 다음에 이제 머스킷이 살았기 때문에 요거를 좀 최대한 활용을 해서 다음, 다음 로운까지 먹어주고 그 다음에 들어가도 늦지 않거든요. 요런 건 이제 fireball 각이 나왔기 때문에 써주고 벌룬을 찌를 수도 있어요. 안 찌르면 오케이, 많은 거고. 네, 통나무 굴려주고요. 다시 대포만 깔아주겠습니다. 상대가 이제 피가 자기가 좀 더 적기 때문에 좀 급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걸 좀 이용해서 반대는 그냥 통나무만 쓱, 그리고 아스랑 아이스골렘으로 다시 막아주고 이제 슬슬 세배 타임입니다. 세배 타임일 때는 이제 중요한 카드들, 뭐 대포라든지 머스킷을 예, 두 번을 빠르게 돌려야 되고요. 가르기 상대할 때 또 하나 팁이 뭐냐면 가르기가 양쪽으로 오잖아요. 그래서 양쪽을 신경 쓰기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요런 식으로 fireball 통나무로 자르신 다음에 남은 한쪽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오히려 이게 더, 어, 좀 편하실 거예요. 하지만 이거는 좀 엘릭서가 유리할 때만 쓰는 방법이기 때문에 엘릭서가 좀 빠듯하다 싶을 때는 어, 좀 아끼셔야 됩니다. 자, 이것도 그냥 대포 하나 더 설치를 해주고요. 자, 통나무 굴려주고, 뭐 상대가 뭐 로켓이 있다고 해도 <laughs> 이거는 역전이 안 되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통나무 써주고 대포 써주고 fireball로 마무리. 오케이, 지지. 오케이. 와, 상대가 저랑 점수가 되게 비슷하네요. 자, 상대 대포 사수기 때문에 무슨 덱인지 아직 몰라요. 바로 찔러주고 박격이네요. 이러면 광박일 수도 있고 박골통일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좀 천천히 운영해야 됩니다. 특히나 이제 우리는 진화가 없기 때문에 더, 더, 더 조심을 해야 돼요.
데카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엄청 조심히 할게요. 제 평소에도 되게 이 매치업에서는 조, 조심히 하는데 더 조심히 하겠습니다. 무리했다가 터지면은 그거는 예, 좋은 날 다 가는 거기 때문에 일단 요런 식으로 지켜주고요. 호그라이더는 뛰지 않을게요. 그쵸, 저런 식으로 박격을 미리 깔게 되면 같은 라인으로 들어가 줄 이유가 예, 단 하나도 없기 때문에 반대를 뛰고요. 그 다음에 고블린 갱이나 이제 쓱 예측을 하겠습니다. 너무 안 나와도 상관은 없는데 이 정도만 해서 두 대 때린 것만으로도 만족이에요. 요건 이제 대포를 살짝 가깝게 깔아서 막아주고, 대포를 여기서 뺐기 때문에 상대가 또 반대 해골통을 찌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패 보시면 아스랑 해골이 있기 때문에 해골통은 아스 해골로 완막이 되고요. 네, 보여드릴게요. 어, 뭐고? 아, 뭐야? 어, 방금 카드가 안 나갔어요? 네, 요래놓고 이제 아스를 해골 여기다 깔면 완막인데, <laughs> 아니, 방금 아스가 안 나가서 순간 놀랬고요. 광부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편한 매치업이긴 합니다. 여기서 이제 반대를 띄워주면 상대가 이제 진화 박격을 빼야 돼요. 사실 안 빼게 되면 여기서 이제 깔 거거든요. 깔 건데 여기서 이제 fireball이랑 아이스골렘, 통나무까지 써주면 그냥 쉽게 막을 수 있습니다. 뭔가 박격도 무서워 보이긴 하는데 플러스 알파가 옆에 붙어 있으면 그냥 fireball 쓰셔도 돼요. 이제 상대 진화 해골통 턴인데 요건 아스 빠르게 낸 다음에 fireball로, 이 얼법이 아주 맛있는 fireball 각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대포 깔아주고요. 한번 끊어주고 머스킷병, 아스, 그 다음 아이스골렘까지. 그 다음에 이제 fireball로 또 타워랑 같이 맞추면서 잡게 되면 누적딜로 아주 상당히 이득을 봅니다. 그리고 반대는 네, 대충 통나무 쓱 굴려주고, 이거는 아이스골렘이랑 바로 얼음골렘, 아니 호그라이더 찔러도 될 것 같아요. 수비가 아주 잘 돼서 요 정도는 문제 없고요. Fireball, 네, 통나무까지 써서 데카 잘라주고, 이거는 대포 하나로 막을 수가 있죠.
자, 다시 머스킷. 이렇게 해골킹 라인으로 머스킷을 꺼냈을 때는 이제 반대 박격 항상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쵸? 이거 한번 끊어주고요. 네, 이거 그냥 fireball 통나무 쓸게요. 사실 그냥 이렇게 막 빼도 상관없어서 대포 깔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통나무로만 막아주고, 오케이, 상대 화살 무리했죠? 바로 들어가고 그냥 fireball. 와, 근데 이래도 한 대 못 때리는 게 맞나? 예, 반대는 아이스골렘. 뭔가, 뭔가 물량이 많은 것 같으면서도 사실 침착하게 막으면 별거 없어요. 이게 우리가 기사 순호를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런 해골통이나 좀 짤짤이 덱 상대로 이 아이스골렘이 진짜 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이래서 제가 얼음골렘 대신에 기사를 쓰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오케이, 나이스하게 또 승리를 했습니다. 야, 상대랑 또 점수가 똑같습니다. 근데 지금 점수 보시면 백육십 점을 먹어야 만 오천 점인데 백오십 점 먹으면은 이거, 이거, 이거 참사거든요. 근데 백오십 점 먹을 것 같아요. 그냥 한 판 더 하게 되면은 그냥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이제 상대가 폭탄병이랑 데카인데요. 일단 대포를 깔고요. 무슨 덱인지 좀 보겠습니다. 어우, 작업이네요. 자, 이러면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말고, 예, 그냥 머스킷만 다시 가져오면 됩니다. 여기서는 사실 이제 머스킷을 대포랑 가까이 까는 게 아니긴 한데 이론적으로 봤을 때는, 근데 상대가 이제 빅스펠이 있다고 하더라도 엘릭서가 없을 거고, 일단 빅스펠이 없을 것 같은 구성이라서 일단 이렇게 깔았고요. 여기 깔든 여기 깔든 상관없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칠월이 또 끝났습니다. 이제 영상 올라갈 때가 팔월인데 또 칠월 한 달 동안 방송 이제 매일 밤 열한 시에 키는데 또 항상 찾아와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팔월 한 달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고머신은 대포로 막아주고요. 상대가 이제 다시 찌른다고 해도 엘릭서가 빠듯해서 이건 이제 아스 깔아주고요.
여기서, 여기서 아이스골렘을 먼저 깔고 그 다음에 머스킷 깔고요. 여기서 이제 아이스골렘을 먼저 깐 이유는 대포 사이클에 좀 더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대포 낸 다음에 머스킷 요런 식으로 가게 되면 이제 코스트가 좀 커져요. 그래서 아이스골렘을 먼저 꺼내서 대포 다음에 이제 아이스골렘, 해골, 아스, 통나무 이렇게 네 개를, 이게 제, 이게 가장 가벼운 카드들이기 때문에 중요한 카드를 순환시킬 때는 가장 가벼운 네 장을 먼저 순환시킬 생각을 해야 된다. 자, 요건 또 반대를 띄워주는데 이것도 고머신으로 막으면 많이 맞거든요. 두 대 맞는데 저거. 오케이, 두 대 야무지게 들어가고. 자, 여기서도 이제 어, 어, 상대 저거 안 돼요. 저건 이제 좀 감정적인 작업이기 때문에 절대 안 되고요. 통나무 슛 해주고, 여기서는 이제 아이스골렘으로 이제 머스킷을 오케이 지켜주고, 그 다음에 fireball로 데카는 이제 방금 판에서 말했듯이 fireball 통나무에 컷이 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빅 스펠이 안 나온 걸 봐서는 그냥 뭐 분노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혹시 모릅니다. 이래놓고 이제 번개 나오면 바로 그냥 안녕히 계세요 해야 돼요. 자, 엄마 마녀 나왔을 땐 바로 fireball. 숨도 쉬지 마세요. 숨도 쉬지 마시고 바로 fireball. 네, 아이스 스피릿. 또 뒤에서부터 데카 나오겠죠? 네, 그냥 찔러주겠습니다. 여기서 사실 못 끝내면 좀 참사긴 한데, 음, 두 대만 때리면 끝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오케이, 이러면은 이제 fireball 두 번에 끝이 나죠. 자, 과연 백오십 점일지 육십 점일지 과연, 아, 네, 다음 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상대방도 이제 저랑 또 비슷하네요. 같은 처지에 놓였구나. 오케이. 와, 상대방 행운을 빌어요 해놓고 이제 바로 자이언트를 보내주는데, 예, 그럼 저도 바로 그냥 호그라이다 보내주고요. 대포 깔고 이제, 근데 상대가 좀 잡덱인 것 같아요. 일단 자이언트랑 고블린갱을 같이 쓰진 않는데, 어, 이건 이제 고블린통 뒤쪽이기 때문에 잘 막아주고, 어허, 되게 되게 신박하죠? 자, 이랬을 때, 이랬을 때 상대 덱이 아직 다 모르잖아요. 다 모를 때는 호그라이더 찌르는 게 아닙니다. 여기선 이제 머스킷병한테도 그쵸, 카드가 하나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까지 확인한 다음에 들어가도 늦지 않다는 거. 일단 순환 호그를 쓸 때 초반은 진짜 차분히 차분히 하세요. 저런 거 이제 fireball 날려주고요. 상대가 이제 봤을 때 구성상 자이언트 무덤이어야 좀 말이 돼요. 근데 자이언트 무덤이 아니라서 좀 더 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고요. 상대가 이제 자, 자이언트에다가 고블린통이기 때문에 자고덱입니다. 자고덱. 자이언트 고블린이 아니라 자이언트 아, 고블린통. 자, 여기선 이제 고갱으로 막거나 뭐 다른 걸로 막겠죠. 아, 일법까지 확인이 됐습니다. 자, 이러면 그냥 통나무를 슛 써주고요. 상대가 고블린통 쓰면 예, fireball 쓰면 됩니다. 상대가 이제 고블린통이 있는데 이제 이렇게 통나무를 좀 막 빼도 되나 싶잖아요. 막 빼도 됩니다. 어차피 고블린통 플러스 푸세, 고블린통 플러스 뭐 다곱 육 코스트고요. fireball 통나무 육 코스트입니다. 똑같기 때문에 뭔가 손해보는 느낌? 저도 이해합니다. 하지만 아, 그렇게 손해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하셔도 돼요. 자, 이거 두 대 때립니다. 상대 바로 앞자이언트 할 거고요. 상대가 진짜 뭐 약간 엄청난 게 있어야 어, 제가 좀 질 것 같은데 엄청난 게 없, 없다면 예, 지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이거는 다시 이제 머스킷. 뭐 항상 말하지만 상대가 빅 스펠이 없다면 머스킷 운영으로 이겨라. 자, 이건 너무 뒤쪽이죠. 머스킷병 해골병사로 막아주고요. 다시 통나무 굴려주고, 지금 벌써 머스킷이 두 마리가 쌓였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이제 진마녀 깔면서 앞자리 탱킹으로 이제 잡겠지만 다시 이제 머스킷병만 가져오는 거예요. 사실 순환 호그가 아니라 순환 머스킷이다. 다시 통나무 굴려주고요. 이거는 옆쪽이기 때문에 아스 하나로만 막아주고요. 여기서 상대가 음 약간 안일할 것 같아요. 약간 안일? 그쵸. 이러면 이제 상대가 당황해서 여기 자이언트 못 붙여요. 저 호그라이더를 그쵸, 더 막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 해놓은 다음에 순환을 돌려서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오케이, 여기서 이제 반대로 들어가는 게 포인트예요. fireball까지 써주고요. 이러면 나오더라도 이제 마녀밖에 없어요. 마녀, 고갱, 자이언트 이 순이기 때문에 고갱이 나왔을 때는 이제 마녀가 오케이.
이렇게 아주 쉽게 이길 수가 있고요. 백사십오 점 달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드디어 노진화 순호로 만 오천 점을 왔고요. 항상 까는 거죠. 만 오천 점의 꽃 슈마상 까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야, 전설 좋아요. 아, 안 좋아요. 이 시즌 아레나가 이제 만 오천 점까지 찍어도 다음 시즌 되면 만 이천 점인가 까지 다시 초기화가 됩니다. 전 이제 또 다음 시즌에 만 오천 점 또 컨텐츠 찍으면서 이제 여러 덱으로 이제 가볼 생각이에요. 이제 순호는 할 거 다 있어요. 순호로 만 오천 점 가기, 뭐 십사 렙 순호로 만 오천 점 가기, 그 다음에 뭐 진화 하나로 가기, 진화 없이 가기 또 오늘 했기 때문에 이제 순호로 할 수 있는 컨텐츠는 다 했고요. 이제 다른 덱들로 만 오천 점을 갈 거기 때문에 댓글로 많은 덱들 신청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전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들 끝까지 시청하시느라 수고 정말 많으셨고요. 전 이제 매일 밤 열한 시 생방송 키기 때문에 그때 보도록 할게요. 그럼 차바.